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관자가 되시면 나에게도 평화가 임하게 됩니다. 이천 년 전 예루살렘에 오신 예수님이 오늘 성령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오셔서 여러분의 삶도 평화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로부터 칠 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한 달이 차서
함께합니다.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누였으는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일 절 봅니다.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렸습니다. 세계사에 보면은 가이사 아구스도는 옥타비안 황제를 가리켜 하는 말입니다. 우리 세계사에서는 옥타비아누스 그 사람이 성경의 가이사 아구스도입니다. 로마의 황제가 호적을 내려 명을 내렸습니다. 인구조사를 하는 건데요. 호적하는 거 인구조사가 목적인데요. 이것은 세금을 거두려는 목적입니다. 당시 로마 군인들의 경례는 팍스 로마였습니다. 독일이 하이 히틀러 이렇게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원조는 팍스 로마입니다. 네. 로마 시대의 영화를 보게 되면 팍스 로마 깃발을 이렇게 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팍스는 평화입니다. 그러니까 팍스 로마, 로마가 세계의 평화를 이루겠다. 로마가 세계의 평화를 이루겠다는 의지를 담고 있는 것이 바로 팍스 로마입니다. 칠 절입니다. 여관에 있을 곳이 없다고 했습니다.
지금도 그런가요? 저는 본 적이 중원군이기 때문에 청주 병무청에 가서 신검을, 신체검사를 받았어요. 자신의 출생지에 가가지고 신체검사를 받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디서 받아요? 호적안가요? 아, 그런 거 없이 가요? 아, 그렇군요. 저희들 때는, <laughs> 저희들은 그랬어요. 호적하는 그 동네에 가서 신체검사, 신검을 받았어요. 그때 가니까 친구들이 거기 다 있더라고요. <laughs> 거기서 만났습니다. 지금 요셉도 호적을 하기 위해서 고향으로 갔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고향으로 모여들었습니다. 마리아도 요셉을 따라 갔는데 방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요셉 부부는 짐승이 자는 곳, 우리 시골에서는 이거를 헛간이라고 그랬어요. 헛간. 네. 그곳에 이제 잠자리를, 추위를 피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때에 산통이 시작이 된 거예요. 마리아는 예수님 엄마잖아요. 성모잖아요. 그러니까 소리를 안 지르고 아기를 낳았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생각에는 어떨 것 같습니까? 에, 막 뭐 성모니까 막 싹 웃으시면서 우아하게 아기를 <laughs> 출산했을까요? 그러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죠? 상상인데 분명히 비명을 질렀을 겁니다. 이 첫째잖아요. 또 첫째는 초행길이기 때문에 더 힘들어요. 시간도 오래, 산통도 오래 오고 걸리고 그런 오랜 시간이 걸렸을 겁니다. 그러면 분명히 여자가 막 밖에서 비명소리를 지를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아무도 방을 비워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아기를 출산했어요. 어, 그러면 이제 태를 자르고, 그죠? 아기를 목욕을 시켜야 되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기 낳으면 목욕 안 시킬 수가 없잖아요. 아기 목욕을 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가 필요하겠어요? 방이 필요하죠. 따뜻한 물이 필요하고 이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때도 방 빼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아기를 갖다가 구유에 누였습니다. 구유라는 것은 아름다운 게 아니라 짐승의 밥통이에요. 짐승 밥통이 구유란 말이에요. 그곳에다가 아기를 누였다는 겁니다. 로마는 팍스 로마를 만들겠다고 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갈릴리 지역에서는 세금에 불만을 품고 유다라는 사람이 반란을 일으켰어요. 이거는 가룟 유다하고 <laughs> 상관없는 유다예요. 이거 큰 반란이었어요. 두 개 군단이 올 만큼의 큰 반란이 갈릴리 지역에서 이때 일어났단 말이죠. 민심이라고 하는 것, 그 백성들의 마음이라고 하는 건 얼마, 어떻게 강팍했느냐? 출산하는 산모에게도 방 빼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을 만큼 그들의 마음은 강팍해 있었습니다. 살벌한 세상이라는 거죠. 이러한 시대에 예수님은 평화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원하는 세계 평화는 무엇인가? 그리고 여러분들도 예수님의 제자로서 세계 평화에 예수님과 동행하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 십 절 말씀 교독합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함께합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땅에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천사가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가장 먼저 누구에게 전했느냐? 목동에게 전했습니다. 누가는 역사가입니다. 그러니까 역사가가 이 목동에게 전했다고 하는 건 뭔가 근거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목자들과 메시아하고 연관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가 그 역사적인 사건을 이렇게 들춰내고 있는 거죠. 베들레헴에 가면, 지금도 베들레헴에 가면 산에 목자들의 교회라는 것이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성지로 생각을 하고 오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 교회를 만들어서 관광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 베들레헴 그 산에 목자들의 교회가 있습니다. 그러면 기독교인들이 여기를 성지라고 찾는 성경적 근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오 장 육 절로부터 십 절 말씀 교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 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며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그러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땅에 올라왔을 때에 우리가 말하기를 갈대아인의 군대와 수리아인의 군대를 피하여 예루살렘에 가자 하고 우리가 예루살렘에서 살아노라. 삼십오 장 제목이 뭐라고요? 예레미야와 레갑 사람들. 이 레갑 사람들하고 연관이 있어요. 이 레갑 사람들은 하지 말아야 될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칠 절에 뭐를 하지 말라고요? 집을 짓지 말고 파종하지 말라. 그러니까 이 농사를 짓지 말라는 거예요. 농사도 짓지 않고 집도 짓지 않고 포도주도 마시지 마라. 이거 뭐 하고 살아요? 할 일이? 그 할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뭐 하고 산 거예요? 목축하는 목동의 일을 하고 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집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 어, 천막 속에서 양들하고 같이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 레갑 사람들이었었어요. 팔 절에요. 언제부터 이런 삶을 살았느냐? 요나답부터라고 그랬어요. 요나답은 어, 북이스라엘의 에후 때에 있었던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에후 때부터 이 레갑의 사람들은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 예루살렘에 언제 이주했느냐? 바벨론의 포로에서 이 사람들이 끌려가는 게 제외됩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사람들은 누가 끌려갔느냐 하면 지식층, 부자, 권력층, 종교인들 이런 분들이 다 끌려갔어요. 그러니까 누구는 안 끌고 가느냐 하면 거지들, <laughs> 이렇게 레갑 사람들처럼 어, 형편없는 사람들은 안 끌고 갔어요. 레갑 사람들은 집도 없죠. 땅도 없지요. 그냥 천막에서 살으니까 끌고 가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 가느냐? 예루살렘 근처로 이주해서 거기에서 목동의 일들을 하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그곳에서 뭐한 목축하면서 뭐를 했느냐? 메시아를 기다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길을 기다리며 경건의 삶을 이들은 살아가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요나답부터라고 그랬어요. 예후 때부터예요. 그러면 몇 년을 이렇게 사는 거냐? 삼백 년을 이렇게 사는 거예요. 삼백 년 동안 집도 없이 농사 안 짓고 포도주 안 마시고 세상 별 재미없이 종교생활 잘하면서 산 사람들이 레갑 사람들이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누가복음으로 갑니다. 누가복음 십육 절로 가보겠습니다. 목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누가복음 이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이 내가 목자들이 어떻게 내려갔다고요? 갔는데 빨리 내려가, 빨리 달려 내려가는 걸 보게 되죠. 아니 뭐 여자가 애 낳는데 남자가 빨리 <laughs> 내려가려면 이 새벽에 무슨 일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애 낳아서 달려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를 보기 위해서, 애기 예수를 보기 위해서 달려 내려간 것이 아니라 천사가 누가 왔다 그랬어요? 메시아가 왔다 그랬죠. 메시아를 보기 위해서 이 목자들이 새벽에 달려서 그 예수님에게 달려갔다. 누가는 그 사실을 지금 보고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평화라고 하는 거는요, 우연히 오지 않습니다. 평화는요, 강대국에서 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속지 마십시오. 평화는 소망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실 때에 평화가 오는 겁니다. 십사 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에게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는 누구나 평화를 원합니다. 모두 평화를 원하지만 현실은 어떠냐면 전쟁입니다. 국가들마다요, 평화의 시기에는 반드시 군비를 증액합니다. 그리고 전쟁이 시작이 되면 평화를 노래합니다. 평화의 시대는 전쟁을 준비하고 전쟁의 시대는 평화를 노래하는 것이 인간 세상입니다. 로마는 세계의 평화를 이룬다고 했지만 현실 갈릴리에서는 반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민심은 산모에게 방 하나 주지 않는 살벌한 현실의 모습을 우리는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 이 갈릴리에, 이 베들레헴에 이제 평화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동네에 평화를 줬을 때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가? 내 안에 정말 예수님이 오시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우리 그거를 한번 상상하면서 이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마리아 처녀입니다. 옛날에 처녀가 임신을 했다. 이거 사실 울고 불고 난리 날 일입니다. 요셉, 약혼녀와 동침하지 않았는데 여자가 배가 불러나와. 이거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지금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지금 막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이 둘을 찾아가면서 설득시킵니다. 하나님과 마리아가 소통하고 하나님과 요셉이 소통합니다. 평화가 온다는 거예요. 마리아의 입에서 근심이 이야기되는 것이 아니라 마리아의 찬가가 나온다. 마리아가 찬양하잖아요. 네. 그럴 상황이 아니야. 처녀가 임신을 해서 애를 낳으면 이거 그럴 상황이 아닌데 마리아는 지금 찬양하고 있어요. 평화가 왔다. 요셉, 절대로 이 여자 받아들이면 안 되잖아요. 근데 지금 어디까지 데려왔어요? 약혼한 처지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여자를 데리고 호적하러 자기 고향까지 오고 있잖아요. 평화가 지금 이 가정에 임하고 있습니다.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시니까 그 마구간에 그 부부에게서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기에게도 평화가 왔습니다. 방 하나 주지 않는 인심 고약한 세상에 태어난 거예요. 그래, 누일 곳이 없어가지고 말 밥통에 누이는 신세로 태어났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아기에게는 궁전이나 황금이 필요 없습니다. 아기는 뭐, 누구 있으면 되는 거예요? 어, 엄마 있으면 되는 거예요. 엄마 있으면 평화죠. 처녀가 애를 낳는데 애를 버리지 않고 엄마가 옆에 있어요. 그럼 애기는 어떤 거예요? 애기는 평안한 거예요. 평화한 거예요. 아기에도 평화가 온 거예요. 엄마도 아빠도 애기에게도 평화가 그 마구간에 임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의 아주 누가를 좋아합니다. 제가 사도행전, 제자들을 위한 사도행전의 그 글을 쓰면서 누가를 아주 좋아하게 됐습니다. 이 누가의 문학 형식을 보면 정말 너무 감동적이에요. 지금 보세요. 지금 처한 현실이 어때요? 지금 현실은, 누가가 보고 있는 현실은 어떤 거예요? 좋은 게 아니에요. 적나라하게 막 이거 알리는 것은 문학가가 하는 일이 아니라 그건 기자들이 하는 일이고, 누가는 이걸 문학적으로 해석을 해 가는데 어떻게 해석해 가느냐 하면 이 비참한 현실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뜻, 희망을 찾으려고 이 누가는 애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긍정의 아이콘으로 이 현실을 묘사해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가는 마리아의 고통을 마리아의 찬가로 대신합니다. 누가는 구유의 아기를 평화의 왕으로 대신합니다. 누가는 가난하고 피곤한 목동의 인생을 복음을 처음 듣고 기뻐 뛰는 사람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누가의 이 긍정의 눈, 따뜻한 마음을 본받아서 여러분들도 세상을 긍정의 눈으로 보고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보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제 누가복음 사 장으로 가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의 말씀 합독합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잉태하셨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살아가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나라에 속하여 있는 그 백성들이 평화를 누리며 사는 그러한 나라를 예수님께서는 만들어 가고 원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느냐? 가난하지만 가난한 사람도 살 수 있는 평화의 나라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포로된 자가 자유를, 눈먼 자가 다시 봄을, 눌린 자가 자유로운 그러한 평화가 있는 나라를 예수님은 이 땅에 건설하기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도 살 수 있고 포로된 자가 자유를, 눈먼 자가 다시 보고 눌린 자가 자유롭게 하는 그 평화의 세상, 이 평화의 세상을 구약 성경에서는 휘년, 기쁨이 있는 그 날, 그 날을 매일 오는 나라로 만들기를 원하셨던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시는 제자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이루시기 원하였던 그 평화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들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만들어가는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가난한 사람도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 주십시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려고 하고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여 정말 그 인생이 나를 만나고 예수를 만남으로 인하여 기쁨을 얻고 행복하며 즐거워하며 평화를 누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그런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적용입니다. 예수님이 원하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실현시키기 위해서 노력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그러셨습니다. 그 중에 한 분, 프란치스코라고 하는 분이 쓴 시를 우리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프란치스코처럼 평화의 도구가 되셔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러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여러분의 삶에서 이러한 노력이 여러분의 삶에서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시인데 멋은 없지만 같이 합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합니다. 시작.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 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욕이 있는 곳에 믿음을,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두움에 빛을, 슬픔이 있는 곳을 기쁨이 가져오는 자 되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여 주소서. 우리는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써 용서받으며 자기를 버리는 죽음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프란치스코는 자신이 예수님을 닮아서 평화의 도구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며 제자의 길을 따라가시는 제자 여러분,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닮아서 여러분이 평화의 도구가 되는 그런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